청담동 술자리 진실이 구십구 퍼센트라고 확신하는 이유. 안녕하십니까. 정치와 사람입니다. 지난 칠월 청담동에서 술자리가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조금도 의심이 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부정하는 사람들의 논리는 어떻게 그런 일이 발생할 수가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 의견에는 어, 솔직히 저도 동의가 됩니다. 도저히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는 일이겠죠. 대통령과 법무부 장관, 자유연맹 전 총재, 첼리스트와 김앤장의 변호사 수십 명, 여기에 또 서빙하는 웨이터들까지 여러 종류의 또 종업원들이 가세할 텐데, 이들이 한데 모이게 되면 엄청나게 많은 인파가 되고 주변에 타고 온 승용차들과 경호원 등 등등 해서 여기까지 생각을 해보면 에이, 그게 말이 되냐 하는 생각을 어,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나면 첼리스트에 녹취된 내용들은 다 거짓이다, 누군가 만들어낸 것이다 하면서 이렇게 결론을 내게 됩니다. 사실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을 할 법합니다. 저도 그렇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에 상식적이긴 한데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그게 꼭 백 퍼센트 그렇다고만 생각할 수만은 없다는 생각도 듭니다. 일단 윤석열이라는 사람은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그의 뇌 속에는 대통령이 된 이상 자기가 마음먹은 대로 안 될 게 없다고 생각하는 단세포적인 생각들로 가득합니다. 그러니 변호사들 모아놓고 회동안 한번 하자고 하더라도 그게 안 될 게 없습니다. 누군가 위험하니 하지 말자고 하더라도 윤석열이 밀어붙이면 안 될 것도 없죠. 경호 문제는 어떻게 할까요? 라고 누가 물어봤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무슨 광고할 일 있냐? 운전기사만 데리고 잠깐 갔다 오면 되지 하는 식으로 청담동 눈바에 누가 내려주고 차는 가버리고, 다른 그 많은 사람들도 차들이 눈에 띌 수가 있으니 사람은 내리고 차들은 모두 보내고 이렇게 주변 정리합니다. 그리고 갈 때 차가 다시 와서 한 명, 두 명 티 안 나게 데려가면 그만이죠. 자기네들 딴에는 여기까지 하고 여기에 참석한 동석자들 모두와 술집의 종업원들 입단속만 잘 시키면 이 자리가 어떻게 바깥으로 새어나가겠나 하는 생각으로 얼마든지 이런 자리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고 나도 누가 거기에 있었던 사람들이 겁이 나서 이 이야기를 외부에 발설할 수 있겠습니까? 방송에서 어떤 여당 패널, 어떤 국회의원이 말하더군요. 논리는 위와 같은 논리입니다. 어떻게 그런 게 상식적으로 가능하겠냐고요. 그 사람도 실제적으로 그렇게 믿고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만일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수십 명이 모이면 거기에서는 분명 누구 하나라도 삐끗해가지고 발설하는 이가 나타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은 그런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나오면 자기는 그걸 믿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실제로 나왔잖아요. 한 명도 아니고 두 명이 나왔습니다.
어, 그렇게 나온 사람들은 실제로 첼로를 연주했었던 당사자인 첼리스트의 녹취가 나오고 또 자유연맹 전 총재 이세창 씨의 증언이 나왔잖아요. 만일 거기에 종업원이나 지나가던 뭐 시민이 목격했다라고 하면 이걸 또 받아들이겠습니까? 헛소리로 몰고 나가기 쉽겠죠. 하지만 이 두 명은 완벽한 핵심 증언자인 셈이죠. 두 명씩이나 나왔으니 실제로는 완전히 빼박입니다. 이건 바로 수사가 들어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게 상식에 맞죠. 이런 자료가 다 나왔는데 이걸 뭉개고 있다. 이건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그런 자리가 있었을 것이라고 하는 김의겸 의원의 추측이나 의혹이 아니라 당사자, 실제 그 자리에 있었다는 실제 그 당사자 두 명이 그때 상황을 자기 목소리로 직접 말을 했지 않습니까? 장소 특정이고 뭐고가 왜 필요합니까? 바로 수사 들어가서 그건 경찰이 밝히면 될 일이죠. 첼리스트가 당시의 상황을 묘사한 것은 진술의 일관성이나 구체성의 유무를 훨씬 넘어서는 그야말로 현장을 직접 자기 눈으로 목격하고 또 듣지 않으면 만들래야 도저히 만들 수 없는 이야기죠. 맞죠? 어떻게 첼리스트가 이세창의 존재와 윤상현의 당대표로서의 등장을 예측하며 건배사와 태극기 배지를 달아주는 등 이런 생생한 내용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청담동 술자리가 거짓 음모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바로 첼리스트의 저런 발언에 대해서 납득이 되도록 설명을 해야 합니다. 가상으로라도 말이죠. 그 사람이 어떻게 그걸 알고 저렇게 자세히 얘기를 했는지 그걸 설명을 해야 된단 말이죠. 하지만 설명할 길이 없죠, 도저히. 그리고 실제 설명하는 사람을 저는 한 번도 보질 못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의 중요한 목격자, 아, 이세창 씨입니다. 이 사람은 더탐사의 강진구 기자에게서 확인을 하고자 하는 전화를 강진구로부터 받았을 때 에, 자기가 친한 사람이 소개해준 사람인 줄 알고 자기네 편인 줄 알고 아무 생각 없이 술술 불었던 것입니다. 얼떨결에 말이죠. 그것도 두 번씩이나 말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나중에 발뺌하는 기자회견을 했었죠. 자기네들끼리는 난리가 났었겠죠. 그걸 다 불다니. 우리가 잘 알듯이 바닥에 물을 엎질러 버리면 이 물을 주워 담을 수가 없는, 없는 게 맞죠. 말이라는 것도 똑같죠. 일단 한번 뱉고 나면 주워 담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자신의 두 번에 걸친 이 했던 말을 부정하는 기정, 기자회견을 엽니다. 이 자체도 너무 신기하고 놀라운데 자신의 했던 말을 주워 담는 기자회견을 한 것이죠. 그리고 이후 가만히 보면 신기하게도 또 주워 담아진 걸로 치고 있습니다. 방송사들도 입 꾹 닫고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했던 말을 안 했던 걸로 하자는 게 이게 가능하고 합의가 되었던 일로 되죠.
이 사건은 이미 첼로스트의 녹취와 이세창 총재의 녹취만으로도 사건의 유무에 대한 판단은 이미 끝난 거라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곧바로 왜 그런 자리를 마련했고 누가 주최했으며 누구누구가 참석을 했고 하는 것을 일일이 다 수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장소도 그때 알아내고 눈바의 이름도 경찰이 밝히고요. 이게 바로 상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이 주요 목격자들이 생생하고 살아있는 진실일 수밖에 없는 체험담은 사라지고 상식적으로 말이 되느냐는 것으로 이것을 덮고 뭉개고 그게 또 통하는 식으로 가고 있느냐, 이렇게 되는 것이 말이 되느냐 말이죠. 종합적인 결론은 이렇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상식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따라서 믿을 수 없다. 그런데 그 상식을 뛰어넘을 증언과 녹취가 있다. 그건 상식보다는 훨씬 더 강력해서 첼리스트가 말한 것을 인정을 안 하고 싶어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다. 정치와 사람이었습니다.